빨간 강타, 파란 강타가 없어진다. 화공룡의 부활. 어, 태불망이 신화급 아이템이 이제 아니다. 어, 졸라 개꿀이죠. 그리고 mid laner, mid 라인의 영향력 감소를 위해 십사 분 전 라인에 서는 모든 미니언들을 먹을 때 일 골드를 덜 받아. 어, 이딴 거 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롤팬더 check it out. 어, 여러분들 반가워. 요런 그림은 또 처음이지. 어, 롤팬더의 정보 쏙쏙 시간. <laughs> 오케이, 즉석에서 이름 지어봤다. 이제 시즌이 끝난다. 어, 시즌이 이제 마무리가 된단 말이야. 곧 있으면 한 한 달 정도 후에. 그리고 대격변 패치, 어, Let's Get It이 이제 일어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 대격변 패치가 일어나면 아마 다시 이제 적응을 해야 되고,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막 이제 이런 거에 굉장히 혼란이 올 거야. 근데 어, 내가 이번 패치 거를 쫙 보니까 혼란이 안 와도 어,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래서 좀 정리를 내가 좀 경험상으로, 나 롤을, 어, 이 롤팬더는 롤을 십 년 했다. 어, 거의 시작할 때부터 함께, 어, 함께, 어, 갔다. 어, 겜창 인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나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다. 어, 그렇게 <laughs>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내 유일한, 어, 취미고 유일한 낙이야, 이 롤이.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인 생각은 또 다시 정글 메타가 왔다. 근데, 어, 롤은 정글 메타일 수밖에 없다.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해. 왜냐면 오브젝트, 뭐 용도 그렇고 바론도 그렇고 버프도 그렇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정글이 라인에 개입하는, 모든 라인에 개입하는 라인이, 어, 정글이기 때문에, 어, 이 정글의 역할이 굉장히 더더욱 좀 중요해진다, 어, 라고 나는 생각이 들어. 어때? 어, 좀 괜찮아? 어, 어깨 바리. 오케이. 어, 이제 첫 번째로 내가 설명을 해주면, 일단은 이십삼 년 대격변 변경에서 좀 가장 중요한 거는 펫, 어, 요거 같아. 빨간 강타, 파란 강타가 없어진다. 어, 없어지고, 그리고 뭐가 생겨? 강타 펫이 생긴다. 어, 이 펫, 내가 지금, 어, 사진을 띄워줄게. 어, 이 펫들이 생기면서, 어, 원래는 빨간 강타, 파란 강타 두 개밖에 없었는데 하나가 더 늘어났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어, 이거 뭐야? 막 어지러워, 이렇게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똑같이 몹을 잡으면서, 어, 키우면 업그레이드, 이게 진화가 되는 거야. 그냥 이 펫이, 펫이 업그레이드 하면서 여러 가지 효과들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은 이 효과가 뭔지 여러분들 뭐 알고 있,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궁금하겠지. 어, 뭘까? 내가 설명을 해줄게. 자, 첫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 녹서스 잉걸불묘, 어, 라는 이제 펫인데, 요거는 빨강, 어, 빨강이야. 어, 빨강 강타라고 생각하면 돼. 어, 자, 이거 효과는 뭐냐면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치고자 하는 어, 플레이어들에게 어, 강추. 어, 그러니까 육식 정글러 주로 하거나 그냥 얘 때려박을 때, 싸울 때, 그럴 때 쓰는 좀 강타라고 나는 생각하면 될 것 같거든. 이게 어, 둔화 효과를 적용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파란 강타 효과를 적용하고 그 다음에 추가 피해를 입히게 해준다. 하, 빨간 강타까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 개인적인 생각, 둔화 효과 추가, 파란 강타랑 빨간 강타랑 나는 섞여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육식 정글러들한텐 굉장히 좋은 어, 그런 강타겠지? 어, 그런 펫이겠지. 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자, 그리고 어, 두 번째로는 이쉬탈 이쉬롱뇽. 오케이. 이런 이쉬탈 이쉬롱뇽 이름 이상하게 지었네. <laughs> 오케이. 이거는 초록 강타. 어, 초록 강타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 초강력. 오케이. 자, 이거는 탱킹하는 어, 정글한테 좀 좋을 것 같아. 어, 내 예측으로는. 어, 왜냐면 이게 보호막을 씌워주면서 보호막이 깨지면 어, 둔화 저항 및 강인함을 올려줘. 어, 그니까 앞에서 비비는 챔피언, 앞에서 이니시하는 챔피언, 어, 이런 챔피언한테는 굉장히 좋은 강타가 되겠지. 어, 이런 거 진짜 이 라이엇이 개대단한 것 같아. 이런 걸 또 추가해버렸잖아. 그니까 이제 탱커도 어, 많이 나올, 나오겠지. 정글에서 요즘에 탱커가 많이 안 나오잖아. 육식 정글러 위주로 나오는데 이런 이제 메타를 좀 바꾸겠다. 약간 요런 걸로도 살짝 어, 인지를 해도 좀 좋을 것 같지. 자, 그리고 아이오니아 구름, 어, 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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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이. 어, 아이, 미안 미안. 오케이, 이거는 파란색 강타라고 생각하면 된다. 어, 요거는 좀 맵 이동을 빠르게 빠르게, 맵 이동을 빠르게 빠르게 let's get it하게 움직이는 정글러한테 어, 안성 맞춤, 안성 탕면, 어, 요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왜냐면 이속을 올려준, 올려주는 강타다. 어, 솔직히 나도 이거 안 써봐서 그냥 이론적으로만 이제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거니까 어 뭐 어 솔직히 이거는 직접 내가 써보고 직접 내가 플레이 해봐야 좀 더 디테일하게 알 수 있겠지만 그냥 요 정도로 어 강타 펫은 좀 구분하면 좀 좋을 것 같다. 어 어때? 어 굉장히 설명 완전 let's get it하게 어, 한 것 같다. 오케이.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어, 정글이 거의 다 바뀐 것 같아. 어, 정글이. 화공룡의 부활. 어, 원래 옛날에도 화공룡이 있었잖아. 근데 옛날에 옛날 화공룡은 효과가 뭐였어? 어, 부활. 어, 부활이 진짜 어, 개사기였다. 그래서 이기고 있는 팀들이 만약에 이거 먹으면 그냥 개사기였어. 그냥 무한 다이브, 그냥 개dive 치면서 그렇게 할 수 있었는데, 어, 이제, 이제는 이 부활 효과를 어, 뺐다. 어, 이번에는 이 효과를 빼고 뭐를 올렸냐면 강인함과 체력 회복 및 보호막 효과가 오십, 십오, 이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증가. 어, 어, 만약에 사용을 화, 아이고, 화학으로 먹었다. 어, 그러면 어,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추가 피해를 입힐 수 있다. 뭐 이게 십 퍼센트인가 뭐 십오 퍼센트인가 뭐 그래. 이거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어. 뭐 아무튼 어, 그런 느낌이야. 어, 요런 식으로 어, Let's get it하게 좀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 자, 그리고 어, 일단은 수정초랑 그 꿀열매 있잖아. 그 체력 채워주는 거, 그게 바뀌었어. 어, 그래서 콩알탄, 어, 콩알탄 있잖아. 넘어다니는 거, 빨간 색깔. 어, 이동 거리가 두 배 증가해서 이니시 걸 때나 도망갈 때 그냥 개쩔어졌다. 어, 그리고 어, 꿀열매가 이제 체력을 채워주는 게 아니라 어, 보호막으로 변경된다. 어, 그럼 난 그렇게 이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음, 오케이. 뭐 자세한 거는 이제 게임을 하면서 알 수 있겠지. 어, 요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Let's get it 한다. 자, 그리고 또 아이템이 변경된다. 자, 신규 아이템은 뭐가 나왔냐면 뭐 이케시아의 인내, 뭐 신화급 아이템인데 어, 이거는 뭐 그냥 뭐 요런 거야. 어, 내가 사진을 띄워줄게. 뭐 체력도 올라가고 방어력도 올라가고 마저도 올라가고 스킬 가속도 올라간다. 어, 그리고 뭐 이게 뭐 저항력, 뭐 공허 태생의 뭐 저항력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하는데 어, 그냥 그런 거다. 오케이. 그리고 광휘의 미덕, 어, 미더덕도 아니고, 어, 쏘리. 어, 아무튼 이것도 신화급 아이템. 어, 요런 것도 생겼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어, 읽어봐. 자, 그리고 골리앗의 초월. 와우, 골리앗. 이것도 신화급 아이템. 어, 이것도 생겼다. 어, 아이템이 많이 생겼네. 오케이. 어, 요, 그래서 요거 세 개 잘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부활 아이템. 야, 부활을 해버렸다. 자, 쇼진의 창. 크, 이거는 뭐 원딜 뭐 이런 분들 많이 가는 아이템인데, 어, 다시 돌아왔죠. 자, 그리고 얼어붙은 건틀렛. 광휘의 검 이제 그 기반으로 가는 얼건. 그리고 영겁의 Catalyst, 그러니까 영겁의 지팡이. 요게 나왔다. 요거 카사딘 필수템, 어, 라이즈 필수템이었는데 아마 두 챔피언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어, 싶다. 어, 그런 생각이 들어. 자, 그리고 아이템 변경, 아이템 변경. 태불망. 하, 태불망이 신화급 아이템이 이제 아니다. 어, 졸라 개꿀이죠. 마스터이 같은 거 개꿀로 변할 수 있겠죠. 터보 화공 탱크. 오케이. 이것도 신화급 아이템이 이제 아니다. 어, 그러니까 요것도 개꿀이죠. 자, 그리고 란두인의 예언. 어, 치명타 저항력 올라감. 오케이. 어, 요런 식으로. 어, 이거는 버프지, 어떻게 보면. 자, 그리고 threesome이 안 된다. 어, threesome no no. 그러니까 정글몹 한 번에 잡는 거 안 돼. 어, 정글몹 한 번에 두 명, 두 개, 어, 두 개 동시에 잡는 거 no no. 이걸 막아버렸다, 라이엇이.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정석적으로 그냥 jungling을 해라. 약간 이런 뜻이겠지. 어, 이렇게 바뀌고. 그 다음에 추천 어, 경로, 추천 동선, 뭐 이런 게 생겼는데, 뭐 이게 좋을지 안 좋을지는 진짜 게임을 해봐야 알 것 같은데 별로 좀 머리만 헷갈릴 것 같아. 개인적인 생각이야. 어, 머리만 헷갈릴 것 같은 좀 그런 느낌이다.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좀 얘기해주면 라인별 골드나 경험치가 바뀌었어. 어, 변경됐어. top이랑 어, 봇, 이거는 어, top 영향력을 다시 돌려주기 위해 이 경험치가 구십삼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올라가고, 어, 그 다음에 봇 듀 라인은 이십사 퍼센트 정도에서 어, 이십이 퍼센트로 어, 추가 경험치를 받는 걸로 너프. 그러니까 지금 bottom meta였는데, 어, bottom meta를 줄이고, 어, 좀 정글 top 위주로 어, 플레이를 해봐라. 약간 요런 의미 같기도 하거든. 어, 맨날 이렇게 바꿔주잖아. 그래서 메타가 맨날 나는 바뀐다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mid laner, mid 라인의 영향력 감소를 위해 십사 분 전 mid laner, mid 라인에서 라인에 서는 모든 미니언들을 먹을 때 일 골드를 덜 받아. 어, 이딴 거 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런 거 해도 미드가 영향력이 큰데, 어, 굳이? 어, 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 어, 근데 아무튼 요거 빼고는 난 다 괜찮은 것 같아. 아무튼 어, 요런 식으로 이제 대격변 패치가 일어나. 근데 더 디테일한 거는 더 많겠지만, 어, 요 정도만 알고 있어도 아, 요렇게 바뀌는구나. 어, 요렇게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 어, 그리고, 어, 이제 십이 점 이영 패치까지, 어, 이제 만약에 설명을 가-, 잠깐 해주면, 어, 자, 이거는 좀 빠르게 해줄게. 자, 그웬, 그웬은 버프가 된다. 어, 그웬이 너프돼서 많이 안 썼잖아. 근데 다시 그웬을 살려준다. 어, 요런 느낌인 것 같아.
라이엇이 좀 똥챔들을 다시 이렇게 끌어올려가지고 그런 메타를 만들고 또 잘 나가는 거를 너프 시켜서 그거 없애고 이런 걸 잘하잖아. 그래서 계속 그 메타가 나는 바뀐다고 생각을 하거든. 어, 그래서 그웬이 이번에 버프가 된다. 그리고 람머스 버프, 어, 자체 준화 삭제. 어, 그러니까 자체 수은이 생겼다고 생각하면 되고, 어, 아래 돌진 속도, 이동 속도, 어, 백오 퍼센트에서 백십 퍼센트로 변경. 어, 그러니까 람머스, 어, 되게 안 그래도 갱이 굉장히 좀 좋은 챔피언인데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좀 한타력도 좋아지지 않을까, 나는 이런 생각이 든다. 그리고 마오카이 너프, 어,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찾아봐. 오케이. 자, 그리고 블리츠 크랭크 크랭크 너프. 어, 오케이. 요것도, 어, 개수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줄었다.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세트, 세트 파괴왕, 어, 너프. 이거는 졸라 셌지. 어, 너프 시킬만해. 오케이. 이거는, 어, 요렇게 너프. 자, 그리고 아트록스, 어, 피 회복 너프. 어, 이거는 무조건 했어야 됐지. 어, 했어야 되는 거였잖아. 아트록스 개사기였는데, 어, 너프했다. 나이스. 오케이. 자, 그리고 오공 원숭이 시기, 어, 요거는, 어, 버프. 어, 아래 에이디 개수가 올라갔다. 궁이, 어, 에이디, 어, 개수. 그러니까 데미지가 더 세졌다. Let's get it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오케이. 그리고 이블린 똥챔이었죠. 어, 어, 장인들만 거의 하는 챔프였죠. 근데 이번에, 어, 어, 너, 버프 시켰다. Q 기본 피해량, 어, 십에서 오십이었는데, 어, 십오에서 오십오로. 그 다음에 매혹 지속, 어, 일 초에서 이 초였는데 일 점 이오 초, 어, 요, 그리고 이 점 이오 초 요런 식으로 올라갔다. 근데 이게 그렇게 많이 올라간 것 같지는 않아. 그래도 버프를 시켜줬다는 게 나이스죠. 조금 더 세졌다는 거니까. 어, 그래서 이블린도 이제 많이 나올 것 같다. 어, 좀 그런 생각이 드네. 제이슨은 버프를 시켰네. 어, 원래도 이거 좀 센데 다시 버프를 시켰다. 어, 망치품 평타 마나 회복 육에서 십육이었는데, 어, 십에서 이십 정도로 올라가고, 어, 마저, 어, 마저 증가량 올라갔다. 오케이. 올라왔다. 올랐다, 올라왔다. 어, 오케이. 찍스도 버프됐다. 어, 찍스도 안 그래도 센데 버프됐네. 오케이. 그리고 앨리스, 엘리, 엘리, 앨리스 너프됐다. 어, 오케이. 이거는 너프를 시키네. 오케이.
어, 요런 느낌이야. 나머지 아이템들도 많은데 어, 그것까지 설명하면 너무 길 것 같아서 어, 여기까지 하겠다. 그래서 십이 점 이영 패치는 요런 식으로 변경된다고 생각하면 된다. 한마디로 어, 이제 대격변, 대격변 패치와 어, 십이 점 이영 패치까지 생각을 해보면 음, 어, 정글 확실히 확실히 좀 정글 메타를 어, 다 더 세게 가져가는 느낌이긴 하다. 그래서 정글 연습해라. Let's get it. 어, 여기까지만 하겠다. 어, 고생했다.